노후화된 발전 시설을 대상으로 리파워링이 꼭 필요한 이유는 면적 대비 효율이 높아진 최신 설비로 교체를 하게 되면 기존에 비해 사용 부지를 줄일 수 있어 그만큼 늘어난 여유 부지에 더 많은 패널을 설치해 발전 효율을 크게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티비입니다. 태양광 패널의 효율이 떨어지는 시기에 맞춰 패널을 재활용하는 EPR 제도가 올해부터 시행에 들어가면서 기술적으로 떨어진 효율을 다시 높이는 리파워링 역시 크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각종 규제로 인해 정작 리파워링의 활성화가 쉽지 않은 것이 현실인 만큼 관계 당국의 조속한 실태 파악이 필요한 시점이 아니냐는 것이 업계 관계자들의 지적입니다. RPS 제도를 시행하기도 전인 이천 년대 중후반에 태양광 발전 시설을 설치한 이른바 일 세대 사업자들은 태양광 패널의 교체 주기가 가까워짐에 따라 자연스럽게 리파워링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규제가 심해진 탓에 처음에 허가를 받은 부지 내에서 패널 교체만으로 발전 효율을 높여주게 되면 그만큼 많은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시에 인허가를 받은 부지라고 해도 리파워링을 위해서는 개발행위 허가를 다시 득해야 한다는 지자체의 유권 해석으로 인해 도로 및 주거 이격거리 등 이전에는 없던 각종 규제에 발목을 잡혀 리파워링이 무산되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서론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국내의 경우 이천 년대 들어 태양광 발전소 보급이 크게 활성화되었습니다. 최근에 출시된 태양광 패널은 이십오 년 팔십구 퍼센트 이상 효율을 보증하는 제품들도 많지만 십수 년 이전에 출시된 구형 패널은 보통 이십 년 정도가 지나면 효율이 팔십오 퍼센트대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정부에서도 이에 맞춰 태양광 패널을 재활용하는 EPR 제도가 올해부터 시행하였으며 효율이 떨어지는 패널에 대응하는 또 다른 수단으로 리파워링 역시 주목을 받게 된 것입니다. 노후화된 발전 시설을 대상으로 리파워링이 꼭 필요한 이유는 면적 대비 효율이 높아진 최신 설비로 교체를 하게 되면 기존에 비해 사용 부지를 줄일 수 있어 그만큼 늘어난 여유 부지에 더 많은 패널을 설치해 발전 효율을 크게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신재생기술인협회 관계자에 따르면 이십 년 전에 설치한 태양광 발전소를 리파워링하면 기존보다 약 일 점 팔 배의 설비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된다며 이십 년 전 일 메가와트 규모의 발전 시설을 설치하기 위해서 약 오천 평 정도가 필요했다면 지금은 삼천 평 정도면 되는 수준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문제는 앞서 말씀드린 부분과 같이 리파워링으로 확보된 여유 공간에 추가로 발전 시설을 설치할 경우 처음 인허가를 받을 당시에는 없었던 지자체의 이격거리 제한에 걸리는 사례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발전시설 설치 시 도로나 주택 등으로부터 거리를 두도록 하는 이격거리 규제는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백이십팔 개 지자체에서 운영되고 있는데요. 각 지자체마다 기준이 다르고 적용 시 발전시설을 설치할 수 있는 부지가 크게 제한돼 대표적인 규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리파워링 시 늘어나는 출력만큼 한전 계통 접속 문제도 걸림돌입니다. 최근 가뜩이나 전력 계통 용량이 부족해 곳곳에서 출력 제한이 발생하는 가운데 리파워링을 통해 발전시설 용량을 늘리려면 당연히 계통 접속 가능 여부도 함께 검토돼야 하기 때문입니다. 태양광 업계 역시 탄소 중립 실현, 이공삼공 엔디씨 달성, 알이백 등 재생에너지 확대가 시급한 상황에서 리파워링 활성화를 위한 방안 마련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리파워링은 부지 부족으로 인해 신규 발전소 보급이 어려운 상황에서 태양광 시장에 반드시 필요한 수단입니다. 이미 발전시설이 설치된 구역에서 효율을 높이기 위한 설비 확충이 이격거리 규제에 막혀 안 된다는 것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무엇보다 국내의 경우 한정적인 부지 안에서 재생에너지 설치 비율을 높여야 하기 때문에 기존 사이트를 이용하는 리파워링이야말로 진정한 탄소 중립의 길로 나아가기 위한 가장 좋은 방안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자체에서도 수용할 수 있도록 정부 차원의 이격거리 축소 운영 방침을 적극적으로 권고하는 등 규제 완화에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 발전 사업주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통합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각종 청소용품 등 태양광 발전소 시공 및 유지관리에 필요한 일체의 기자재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전시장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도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 예약을 통해 주요 제품 시험 및 사업 설명회 개최 등 월별 전시장 행사 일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을 구상 중이신 예비 사업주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항이 바로 내 부지 위에 태양광 발전소가 설치가 가능한지 설치 가부입니다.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을 시작으로 한전 개통 연계 가능 여부 체크, 발전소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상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 발전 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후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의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명쾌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